지금 품종을 몇 종류를 좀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해요. 지금 찍고 있는 거는 삼색 체외광이라는 품종이에요. 근데 삼색 자체는 아주 오래된 품종이고 기본적으로 흑과 백과 적이 가지고 있는데, 요 아이는 이제 체외광, 우리가 알고 있는 미육기를 가지고 있는 등에 있는 체외광이 있는 개체들이에요. 그러니까 체외광 있는 아이들은 또 라메도 같이 발현이 돼요. 그래서 지금 보고 있는 것들은 요번에 수입을 한 개체고 리비아쿠아에서 지금 현재 분양을 하는 아이들인데, 여기 보시면 굉장히 붉고 그다음에 라메라든가 체외광들이 굉장히 잘 발현이 돼 있어요. 근데 체외광이 굉장히 넓게 분포를 하게 되면은 체외광의 붉은색이라든가 흑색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감춰져요. 그래서 체외광이 많은 아이들은 좀 적색이나 흑이 약하고요. 반대로 체외광이 조금 부족한 아이들, 그러니까 부족하다고 표현하기보다는 좀 적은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붉은색이라든가 흑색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발달이 잘 돼 있고, 그래서 물론 이 세 가지를 네 가지, 그러니까 흑, 적, 그 다음에 백, 그 다음에 체외광, 이 네 가지를 다 충족시키는 개체들이 물론 있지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그래서 네 가지를 다 충족하는 아이들도 있지만 이렇게 체외광이 강하게 발달되면은 좀 적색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부족하다는 그런 것들을 좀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감안하셔가지고 또 쌍을 좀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반대로 체외광이 강하고 체외광이 좀 약한, 그러니까 약한 대신 붉은색을 강한 거를 같이 메이팅을 하게 되면은 새끼를 더 낳았을 때 여러 가지를 이제 충족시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 좀 감안하셔가지고 하면 되고, 굉장히 제가 수입했지만 오늘 와 처음 봤거든요. 굉장히 퀄리티가 좋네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.